안녕하세요, 짱구보이요. 오늘은 너무 바쁜 일이 있었어요. 이모랑 문방구에 왔어요. 좋아하는 브롤스타즈예요. 이거 산대.
뭐 샀어요?
이거요.
이게 뭐예요?
브롤스타즈 포트를 보았어요. 저 다리 진짜 빠르죠? 이모보다 더 빨라요. 따뿡. 이모랑 노래만도 났어요. 저 노래 진짜 잘부르죠? 좋아요. F. 친노래 너무 맛있네요. 맛있어. 할머니 생일이어서 선물을 사도 돼요. 여기는 화장품 가게예요. 할머니 선물을 비밀로 했어요. 서프라이즈. 밥을 먹고 케이크 했어요.
어떡하냐?
케이크 이쁘죠? 할머니 생신 축하해요. 할머니 사랑해요. 여러분들 내일 만나요.